근데 나도 팬분들이 있어 라고 인정을 하기에는 그냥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항상 뭐랄까 이름을 붙이지 않고 나의 그 분들이 있어 이런 식으로 뭔가 머릿속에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뭘 해드릴 수 있을까? 그냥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저는 지금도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리고 되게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저라는 배우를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졌던 시간들이 한 시절로 기억되는 지나간 일이 될 거라고도 생각해요. 뭔가 뭐 우리가 평생을 함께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저는 있을 때 소중하게 함께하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있다는 게 너무 믿어지지 않고 그냥 저의 작품이 궁금하고 제가 연기하는 것들을 궁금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저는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요. 왜? 근데 너무 좋아요. 너무 기쁘고 너무 든든하고 그리고 그냥 영화나 드라마를 만드시는 분들이 그리고 연기를 하는 배우들이 이거를 하는 이유는 누군가 이걸 보길 바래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이래? 근데 그거를 봐주기로 뭔가 마치 약속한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그분들이 있으면 내가 작품을 만드는 게 조금 덜 무섭고 용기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 스스로의 지나온 과정을 봤을 때 마뜩찮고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하기만 한 모습을 보고 막 싫거나 부끄럽고 그럴 때 조금 나를 혼낼 수 있는 이유가 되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냥 어떤 누군가는 여기서 좋은 거를 봤다고 하는데 왜 너가 뭔데 그렇게 나쁘다고만 얘기해? 이렇게 좀 나를 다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하시는 대상이 제가 아니라도 그냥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내가 무언가를 좋아한다, 누군가를 좋아한다라는 거를 내 시간을 내서 내 마음을 표현한다는 거가 저는 제가 느끼기에 각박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되게 많이 위로가 돼요. 사람들이 아직은 서로 좋은 거를 표현하고 나누고 싶어하는 게 나랑 똑같이 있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그런 것도 저한테 되게 많이 위로가 되고.
약간 지금 저 부끄러운데요. 뭐 이렇게까지 너의 팬 아닌데? 이럴 수도 있는데 <laughs> 되게 부끄러운데 저는 사실 진짜 너무 감사해요. 그러니까 뭐 내가 어떻게 뭘 해야 되지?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 그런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여기에 무슨 선물을 사오거나 맛있는 거를 사드리는 것보다 솔직하게 많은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좋아하시겠지? 진짜로 좋아하실 게 뭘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아, 맞아. 저는 제가 제 연기가 부끄러울지언정 제가 했던 역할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. 그냥 진짜로 그 시간 동안 정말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나랑 같이 얘들을 사랑해주는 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. 그래서 문득 제 지나간 역할들을 불러주시는 분들을 볼 때도 정말 꿈꾸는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하고 나랑 같이 나를 그 애들로 기억해주는 분들이 있다는 것도 너무 벅차고 정말 마법 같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내가 어릴 때부터 꿈꿨던 일들을 나랑 같이 이 가짜를 믿어주고 계시는 분들이 저한테는 이 가짜가 진짜가 되게 만드는 분들이라서 그냥 마냥 소중하고 감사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잘하고 있어.